저희 세무법인 더봄은요, 이천이십일 년 런칭한 파릇파릇한 세무법인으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홍대점, 그리고 강남점, 역삼점 이렇게 세 가지 지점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비록 저희가 런칭한 지는 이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요, 벌써 이 년 만에 연매출 삼십억을 달성하는 승승장구하고 있는 세무법인입니다. 더봄을 만나서 고객님의 사업이 언제나 따뜻한 봄날이라는 생각으로 고객님의 입장에서 하나라도 더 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더봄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회사 내부적으로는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같이도 행복하고 또 각자도 행복하자는 그런 모토를 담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더존에서 WEHAGO T를 출시하기 이전부터 저희 회사는 기존 설치형 스마트 A의 불편함을 많이 인지하고 있었거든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외부에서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세무사님들의 업무 효율성이 좀 극대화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고객님의 전화 요청에 맞춰서 자기가 직접 바로 보여드려야 하는데 그럴 때 노트북에 설치돼 있어서 바로 볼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이렇게 업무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제가 어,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실제로 랜섬웨어에 감염됐던 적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때 제가 설치형, 즉 우리 회사 서버컴에 설치된 상태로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되었다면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것은 너무 큰 장점입니다. 외부로부터의 해킹이나 이런 랜섬웨어, 이런 공격으로부터 이십사 시간 더존이 <laughs> 보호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 내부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누구나 서버컴에 접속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 WEHAGO T의 경우에는 관리자들에게만 권한을 주어서 관리가 없는 사람은 저희 고객 수임처 정보를 다운로드 할 수 없게끔 관리할 수 있어서 이렇게 믿고 이용할 수 있는 안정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마케팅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WEHAGO T 안에 사업 분석 보고서라는 기능이 있어요. 세무사분들이 이제 법인세 신고를 하시고 법인세 리뷰를 많이 가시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가 그 법인세 리뷰 보고서를 만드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이 사업 분석 보고서를 활용하시면 업종별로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이런 분석까지도 되기 때문에 저희 세무사님들의 업무량은 줄어들고 고객분들이 받아보시는 건 디자인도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세무사님들의 효율 대비 고객분들 만족도가 올라가서 저는 이 서비스도 너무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직원 관리 측면에서는 제가 좀 추천드릴 기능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기장 진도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신고 처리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어떤 직원한테는 지금 일이 몰려서 진도를 하나도 쳐내지 못하고 있는데 다른 직원은 일이 다 끝난 거예요. 이런 것들을 사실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게 보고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확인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WEHAGO T의 기장진도 현황 기능에 들어가면 어떤 직원이 얼마나 그 일이 남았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자의 입장에서는 업무가 누가 과중하게 이렇게 모여 있는지를 좀 확인해서 배분을 해줄 수도 있고 진도에 맞게끔 일을 끝낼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또 신고 현황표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관리자 입장에서는 사실 전표 입력이 틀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직원분들은 이걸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실수를 한 분이 하게 되면은 동일한 실수를 계속 같이 반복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전표를 치고 나면 그 해당 전표를 적은 사람이 누구인지 작성자까지 확인이 추후에 가능하기 때문에 아, 같은 직원이 동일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는 이런 관리적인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네, 영업할 때라고 하면 우선 고객분들이 직접 사용할 수 있고 체감되는 기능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T-Edge라는 건데요. WEHAGO T-Edge는요, 저희 세무사 사무실, 즉 세무법인이나 세무대리인들의 고객 수임처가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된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직접 일한 내용들을 고객들하고 소통할 수도 있고 고객 입장에서는 보내고 싶은 자료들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저희가 T-Edge 사용하면서 고객분들 만족도가 너무 올라갔고요. 세무사 사무실들이 그런 대기업처럼 프로그램을 제공하기에는 다 소규모고 영세하기 때문에 늘 그런 것들을 좀 제공해드리고 싶은 간절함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좀 T-Edge로 해소하게 돼서 그 부분이 영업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T-Edge에는 기간별로 매출이나 매입 이런 것을 조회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신고서를 직접 확인할 수 있고 납부서, 전자납부 번호까지 찍힌 납부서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그런 부분을 되게 편안해 하시고요. 그리고 저희랑 소통하실 때는 만약에 누락된 영수증이 있다면 모바일로 찍어서 촬영해서 저희 프로그램으로 바로 올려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능들도 활용하면 좋고, 이건 저희 입장에서 좋은 기능인데 통장 정리를 저희가 하다가 잘 모르는 란이 있으면 그 적요란을 비워놓으면 고객분이 그걸 모바일에서 기록을 해주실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저희하고 소통하기에는 또 너무너무 좋은 기능입니다. 근데 원래 WEHAGO 이 T-Edge 기능이 유료였어요. 삼만 얼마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게 저희가 도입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또 더존에서 이걸 무료로 풀어줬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도 너무너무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더봄과 위하고를 만나기 전에는 손익을 알기 위해서 매달 결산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세무사 측에 확인하고 그때그때 손익계산서를 요청해서 받아봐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근데 WEHAGO T edge를 사용하면서부터는 더봄에서 작성해준 신고된 부가세 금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주 요청드리는 뭐 예를 들면 소득금액 증명원이라던가 이런 민원서류가 필요할 때 좀 귀찮았었는데 문서고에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밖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뭐 사업자 등록증이나 임대차 계약서나 이런 서류가 필요할 때도 어, 그런 문서를 공유할 수 있는 공유 폴더 기능이 있어서 그 기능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회사 코드가 사라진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회사 코드가 사라지고 태그 기능이 생겨서 뭐 본지점별 태그를 걸어가지고 한 번에 검색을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업종별로도 검색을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두 번째로는 전자신고가 가능한 점인데요. 저희가 기존에도 홈택스나 위택스를 이용해서 전자신고를 하기는 하지만 위하고는 굳이 다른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지 않고도 전자신고나 납부서 출력까지 한 번에 가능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 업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단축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하고는 거래처 원장을 총괄 원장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기존에는 거래처 하나의 원장만 확인할 수 있었다면 지금은 여러 거래처의 원장을 한 번에 띄워놓고 비교할 수 있어서 이, 부, 이 부분 역시 저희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차이는 너무 많은데요. 일단 가장 좋았던 차이점은 타임머신 기능이 있는 거였어요. 신입 직원분들이 이제 한 줄의 전표를 삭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한 달치의 전표를 삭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정말 심장이 좀 철렁하기는 했었는데 타임머신 기능으로 이제 삭제 전표를 했던 그 시점 전후로 돌린 적이 있었습니다. 세무법인 더봄의 WEHAGO T는 저는 봤을 때 식기세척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는 한번 써본 사람들은 헤어나올 수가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WEHAGO T도 한번 써보신 분들은 아마 헤어나오시지 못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식기세척기라고 생각했습니다.